자, 작품 카운트 설명드리겠습니다. When I Get Old라는 곡이고요. 크리스토퍼 청하의 콜라보 곡이에요. 자, easy하게 풀어봤습니다. 자, A번 동작 들어가실게요. 음악 나오면 바로 들어가실 건데 양손 뒤로 살짝 숨긴 상태에서 오른발을 짚어서 toe touch를 가실 거예요. 자, 열여섯 박자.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이, 이, 삼, 사, 육, 칠, 팔. 자, 그 다음에 손동작 있어요. 오른손 앞에 놓고 뒤에 놓고 오, 육, 칠, 팔, 사, 이, 삼, 사, 육, 칠, 팔. 오케이. 여기까지 A번 동작입니다. 자, 일 번 동작 설명드릴게요. 스텝을 오른발을 짚어서 heel touch를 가시는데 손은 X하고 풀어주실 거예요. 자, 그러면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뻗어서 back cross 사, 오, 육, 칠, 팔. 한 번 더. 삼, 이, 삼, 사, 육, 칠, 팔, 사, 이, 삼, 사, 육, 칠, 팔. 자, 지금 하신 동작 일 번 동작이었습니다. 이 번 동작 들어가실게요. 이 번 앞으로 차고 놓고 차고 놓고 나가실 거예요. 손은 크로스하고 열어주실 거예요. 자, 이 번 동작 일, 이, 삼, 사, 육, 칠, 팔. 다시 뻗어서 back cross 삼, 사, 육, 칠, 팔. 앞으로 나오신 만큼 뒤로 삼, 이, 삼, 사, 육, 칠, 팔. 스윙을 하시면서 뒤로 왔어요. 다시 step back cross로 마무리 해주실게요. 지금 하신 동작 이 번 동작입니다. 자, 삼 번. 삼 번 동작 하실 거예요. 자, 음악이 조금 느조해져요. 네 카운트를 이렇게 얼굴 앞에 손 오른손이 지나가실 겁니다. 일, 이, 삼, 사. 다시 오, 육, 칠, 팔. 다리 모아서 왼발에 오른손 뻗어주고 돌려서 양손 위로. 자, 그 다음에 차차 차 고개 들어주실 거예요. 지금 하신 동작을 한 번 더 반복하시고 두 번 반복하시면 삼 번 동작이에요. 연결해 볼게요. 삼 번 동작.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투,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한 번 더. 오른발 꺼내서 쓰리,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포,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자, 사 번 동작 들어가시겠습니다. 삼 번이 왼발을 앞에 놓고 끝났어요. 사 번 동작 연결하시면 오른발을 앞으로 빼서 up, down, up, down 동작을 가실 거예요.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자, 동서남북 앞에 먼저 찍어주실 건데 힙을 스윙 하시면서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정면 오셨어요. 반대 왼쪽 갈게요. Up, down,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왼발 짚어서 동서남북 포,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가시면 사 번 동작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 오 번 동작 설명드릴게요. 오 번 동작. 짝수박자에 힙을 스윙을 하시는데 원, 투에 쓰리, 포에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에 탕 하고 튕겨주실 거예요. 짝수박자에. 다시 한번 할게요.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오른 방향 먼저 보시고요. 두 번을 넘겨주세요. 투, 투, 쓰리, 포, 스텝 모아서 니은자 두 개 만들었어요. 오른손, 왼손 쿵쿵. 반대 왼발 열어서 쓰리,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왼발 짚어서 오른손 두 번 넘겨주고 왼발 스텝 터치 왼, 오 가시면 오 번 동작이 되겠습니다. 또 오 번 동작 마지막으로 한번 연결해 볼게요. 카운트 오 번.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투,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쓰리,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포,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자, 여기까지 When I Get Old 카운트 설명이었습니다. 아름답게 숨 쉬시길 바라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